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조우윤입니다. 오늘 중이, 중삼 문제이거든요. 설명 대상은 중이, 중삼 팔십 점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지문 주제부터 함께 찾아봅시다. In this modern age of technological driven business, it can be easy to push aside actual physical human interaction for communication via electronic devices. 자, 일단 우리 키워드를 좀 봐야겠죠? 어, human, physical human interaction, 물리적인 어, 인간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via electronic devices, 자, 전자기기를 통한 커뮤니케이션을 이렇게 두 가지를 대조해서 보고 있죠. 그래서 문장 해석해 보면 어, 요 of는 무슨 of일까요? 음, 동격의 of겠죠? 아, 기술에 의해서 추진되는 사업의 시대, 어, 현대 시대에서 음, 어, 제쳐두는 것은 쉬울 수 있습니다. 뭘 제쳐두냐면 어, 실제 물리적인 인간 간의 상호작용을요. 음, 무엇을 위해서? 어, 전자기기를 통한 소통을 어, 위해서. 그래서 우리 보면은 음, 이 첫 번째 문장이 중심 주제를 많이 담고 있을 거라는 거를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 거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We email, we use social media, we text, we talk on the phone, but we often forget that all of these are missing one common component: real face-to-face human interaction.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의 주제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조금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줬네요. 예를 들어서 이메일, 그리고 소셜미디어, 그리고 문자, 또 그리고 어, 전화 통화요. 음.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는 자주 잊어버린다고 해요. 이 모든 것들이 한 가지 어, 구성 요소를 안 가지고 있다는 걸요. 공통으로 우리 안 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면대면으로 하는 인간 간의 상호작용입니다. 자, 그래서 조금 여기 계속 나오는 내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조금 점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부터 다시 볼게요. Avoiding in-person interaction may definitely hinder this natural process of running its course. 이렇게 되었어요. 주제 잡을 수 있겠습니다. 일 번 주제부터 잡아볼게요.
저는 일 번 주제 대면 소통의 장점과 중요성이라고 잡았고요. 우리 그러면 이제 체크 포인트 봐야겠죠? 자, 체크 포인트 일 번. 요거는요, 제가 봤을 때 학생들이 은근히 막 어려운 문법보다도 오히려 이런 어휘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문제를 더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요거는 technological driven이 아니라 technology driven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 같이 볼게요. Avoiding in-person interaction. 자, 어, 대면 상호작용을 피하는 것은 어, 아마도 분명히 방해할 것입니다. 막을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과정이 그 자신의 과정을 실행하는 것으로부터. 그래서 우리 hinder라는 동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는 문제인데요. Hinder는 자, hinder from이랑 같이 써요. 그래서 A, hinder A from B는 A가 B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그래서 여기 또 그러면은 of를 from으로 바꿨을 때 그, 그 의미상에 맞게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이렇게 하는 것은 이러한 자연적인 과정이 어, 진행되는 것을 막는다. 네, 그래서 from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혹시 영어과 선생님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이 번 주제부터 가겠습니다. One cool thing about my uncle Arthur was what he could always pick the best places to camp. 자, Uncle 아서가 등장했습니다. 왠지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일 것 같네요. 어, 나의 삼촌 아서 삼촌에 대해서 멋있는 것 한 가지는요. 그가 항상 음, 최고의 어, 캠핑을 하기에 최고의 장소들을 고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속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중간 내용은 사실 Uncle 아서가 들, 아이들에게 들려준 어, 이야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부터 다시 볼게요. For example, one story was about a guy being chased by a big dog. 예를 들어 한 이야기는 어, 큰 개에게 쫓기는 한 남자의 이야기였다. They ran into a field. 그들 쫓기고 있는 남자와 쫓아가는 강아지 둘 다 어, 들판에 평지에서를 달려가게 됐대요. We kids were thinking that the dog would catch him. 우리 아이들은 생각했어요. 그 개가 그를 잡을 것이라고. But the guy saw a bathtub in the field. 그러나 그 남자는 보았어요. 욕조를 들판에서. 근데 욕조가 들판에 도대체 왜 있었을까요? He ran to the bathtub and pulled it over himself. 그는 욕조를 향해 달려가서 그것을 그 자신 위에다가 덮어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아, 개의 공격을 피할 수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사 번 볼게요. Whenever Uncle Arthur told stories like that, we felt as if we are learning secret tricks for life itself. 자, 그러면 주제는 주제는 아서 삼촌이 들려준 이야기라고 할 거고요. 우리 체크 포인트 봅시다. 삼 번 체크 포인트. 자, 제 반에 있는 학생들이라면요. 문법 문제에서 what이라는 단어가 나온 걸 본 순간 집중을 했을 겁니다. 자, 여기에 what 오는 거 맞을까요? 한번 볼까요? 이게 만약에 관계 대명사 what이라면 앞에 전치사가, 아, 선행사가 없는 것까지는 가능하겠죠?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니까. 그런데 뒤에 보면요. He could always pick the best places to camp까지 해서요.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까지 있습니다. 즉 완전한 문장이 뒤에 왔어요. 관계 대명사 what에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what을 뭐라고 바꿔주면 딱 맞을까요? 네, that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what을 that으로 바꿔주게 되면 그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되어서 어, 그가 항상 최적의 캠핑 장소를 고를 수 있었다는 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체크 포인트 사 번 봅시다.
Whenever Uncle Arthur told stories like that, we felt as if we are learning secret tricks for life itself. 자, 여기에서요, as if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가 해당할까 하고 보면은 어, 실제로는 어, 인생 그 자체에 대한 비밀 트릭을 배우고 있는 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are를 were로 고쳐주고 as if 가정법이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자, 제 학생들 경우라면은, 중학생 경우라면은 itself 요거 선생님 근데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 어, 주어 we랑 일치 안 하는데 왜 itself라고 쓰였나 이렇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어, 당연히 요거는 강조용법으로 쓰인 어, 재귀 대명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네, 여기까지 괜찮은가요? 네, 그럼 삼 분 잡고 설명하겠습니다. 네, 일 번 문제에서 일 번 문법 같이 볼게요. In this modern age of technological driven business, it can be easy to push aside actual physical human interaction for communication via electronic devices. 자, 여기 보면은 기술에 의해 추진력을 얻은 그거에 의해서 돌아가는 비즈니스라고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요. Technological driven이 아니라 technologically driven으로 해줘야 합니다. 문법 이 번 체크 포인트 보겠습니다. 음, Avoiding in-person interaction may definitely hinder this natural process of running its course. 자, 이 자연적인 과정이 시행되는 것을 막는 거기 때문에요. 우리 hinder와 함께 쓰는 전치사는 from이 있습니다. 그래서 of를 from으로 고쳐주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One cool thing about my Uncle Arthur was what he could always pick the best places to camp. 자, what 다음에 보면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까지 오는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what이 관계 대명사로 쓰였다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hat을 고쳐주어야 하는데요. 무엇으로 고쳐야 하냐면 자, that이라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여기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 아닙니다. 중학생 경우 헷갈릴 수 있겠어요. 사 번 보겠습니다. Whenever Uncle Arthur told stories like that, we felt as if we are를 were로 고쳐줘야겠죠. 왜냐하면은 as if 봤으면 우리 이거 가정법인가 하고 고민 한번 해봐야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됐을 때 고민해보니까 뒤에 보니까 해석해보니까 Learning secret tricks for life itself. 요거가 실제로 일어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 are를 were로 바꿔서 가정법 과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출제율과 난이도만 잡아보겠습니다. 자, 요런 거 어, 어느 정도 어휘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출제율은 조금 오분의 삼 정도로 잡고요. 난이도 생각보다 이런 문제가 오히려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오분의 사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hinder from은 글쎄요, 중학생이라면 요거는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출제율 오분의 삼, 난이도 오분의 삼으로 잡을게요. 자, 근데 삼 번 what이 아니고 that이었죠? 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아마도 고삼까지 공부하다 보면 언젠가 한 번은 시험에서 what인지 that인지 묻는 이 문제, 이런 비슷한 거 한 번쯤은 꼭 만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출제율 오분의 오로 잡겠습니다. 오, 치- 학생 책에 적어준다면 오분의 오라고 적어주면서 이거는 꼭 반드시 알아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암기해야 된다는 의미라고 오분의 오 적어주면서 말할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오분의 어, 사로 잡을 거고요. 마지막 문제 사 번은 가정법, as if 가정법이었어요. 가정법 늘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출제율과 난이도 모두 오분의 사로 잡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팀장이, 팀장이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예, 저희 매달 발전하고 있는 걸 확인하면서 예, 뭐 딱히 지적할 점이 없어요. 재밌게 잘하셨고 어, 한 가지 오분의 오 부분은 그 that과 what은 그냥 뭐 고삼 때까지 매 시험마다 나온다 이렇게 멘트 달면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음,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조우윤 선생이 참 많이 발전했어요. 네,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본인도 아마 뿌듯할 거예요. 그런데 이 강평을 보고 이 판서를 보세요. 판서도 본인의 얼굴처럼 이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막 발전했고 이 강의가 너무너무 좋은데 매끄럽고 좋고 지금 뭐 속도감, 판서 다 좋아요. 강조하는 거 다 좋고 그러니까 대신 거기다가 강한 본인의 그 말에서 말을 하면서 그 유아틱한 것을 많이 뺐는데 그래도 약간의 유아틱한 게 있어요. 그러면 꼬맹이들이 어렵고 무서운 줄은 몰라. 그러면 그 선생님 앞에서 욕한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을 지금, 지금 강제퇴원 시키려고 하고 있으니까 본인이 약간의 어떤 강한 카리스마를 좀 배워서 익혀서 본인의 이 언어에다가 부착을 시켜야 돼요. 수고했습니다.